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썬리즈 자외선 차단 쿨 스포츠 골프 마스크 1+1을 발견하고 바로 구매해봤음. 흑색으로 깔끔하게 디자인되어서 운동할 때 정말 잘 어울리더라고. 이 마스크는 얼굴 전체를 감싸주면서 자외선 차단 효과가 뛰어나고 여름철에도 시원한 착용감이 대박임. 특히 땀 흘려도 금방 마르는 소재 덕분에 불편함 없이 사용할 수 있었어. 그리고 1+1 구성이라 가성비도 최고. 외출할 때 선크림 없이도 걱정 없어서 요즘 필수템이라 생각됨. 여름철 야외 활동이 많은 분들께 강력 추천해. 마음에 드니깐 별 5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삼후 무릎보호대가 있다는 걸 알고 바로 가져와 봤음. 사이즈 M으로 선택했는데 착용감이 정말 좋더라고. 무릎을 안정적으로 잡아주면서도 과도하게 조이지 않아서 운동할 때 편안함을 느꼈어. 특히 스쿼트나 계단 오르내릴 때 무릎의 흔들림이 줄어들어서 부상 걱정 없이 운동할 수 있었어. 통기성도 괜찮아서 여름철에도 시원하게 착용 가능함. 단, 장시간 착용하면 살에 쓸림이 있을 수 있으니 적절한 시간 동안만 사용하는 게 좋겠더라고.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나서 가볍게 운동하려는 분들에게 추천하고 싶어. 마음에 드니깐 별 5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느와드코코 방수 휴대용 포켓 스포츠 레저 캠핑 모자가 있다는 걸 바로 가져와 봤음. 가벼운 소재로 착용감이 진짜 시원하고 통기성도 좋더라고. 생활방수 기능 덕분에 비오는 날에도 걱정 없고 넓은 챙 덕분에 자외선 차단도 완벽해. 특히 접어서 주머니에 쏙 넣을 수 있어서 여행 갈 때 너무 편리함. 디자인도 심플해서 남녀 모두 잘 어울리고 어떤 스타일과도 잘 매치됨. 활용도가 높고 가성비 좋은 모자 찾는 분들에게 강력 추천해. 너무 마음에 드니깐 별 5개.